동대문구보건소가 지역 주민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 중풍 예방과 뇌혈관 질환 개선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. 보건소는 이번 교육이 주민들 스스로가 뇌졸중을 예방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. 김병태 기자입니다.
라는 걸 판별할 수 있게 됩니다.
동대문구 보건소가 마련한 한방 중풍예방교실 프로그램.
천 번 이상이면 정상입니다.
프로그램에서는 중풍의 원인과 전조증상, 검사와 치료 방법 등이 소개됐습니다.
콜레스테롤 갖고 일할 수 있는 뛰게 되는데요. 지저분하죠. 실제로 혈관이 여러분들이 중풍이 발생되거나 혹은 중풍이 의심될 때 병원 가서 검사를 할 때 이상한 씨티나 엠알아이나 영어를 듣게 되는데 그게 뭔지 잘 모릅니다. 값도 비싼 것 같고 꼭 해야 되는지도 의심스럽기도 하고, 예, 그 검사에 대해서 우선 제가 좀 설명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.
참여자들은 뇌혈관 질환 예방을 위한 식이요법과 운동요법 등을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어 가족들의 건강한 생활 습관 개선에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.
비염은 또 예를 들어서 실적으로 어려운 검사입니다. 실제로 귀가 더 큰데 앞에다 설명을 강조하는 이유는
평상시 관리란 준비 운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. 특히 이제 우리처럼 나이 많은 사람들은 어, 식생활이라든지 지금 교육받은 내용들, 내용들을 생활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저희 어머님이 몸이 안 좋으셔가지고요. 혼자 하실 수 없는 부분들이 많아요. 그걸 같이 할 수 있게끔 제가 역할을 좀 이렇게 배워서 배웠고 듣고 해가지고 접목시켜서 같이 할 수 있게끔 하려고 열심히 듣고 있습니다.
씨티 찍어서 괜찮아요.
보건소는 고혈압과 당뇨, 고지혈증 등 대사성 질환자를 대상으로 매주 화요일마다 십이 회에 걸쳐 중풍의 위험인자 관리와 뇌건강 포인트, 재활운동과 손마사지 등 삼 개월 과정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.
그래서 검사 필요 없어요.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죠. 엠알아이 검사를 꼭 합니다. 그러면은 어, 맞춰 설명드리는데 폐쇄 검사하면 그런 경우 저희가 차이 금방 느끼시죠?
또 주민들에게 중풍에 대한 심각성을 인식시키고 구체적인 예방법을 소개함으로써 뇌혈관 질환 개선에 큰 도움이 되길 바랐습니다.
보여주고 있습니다. 약 먹고 조절하시면 되겠죠. 노화 조절 불가능하죠. 나이 먹는 걸 어떻게 막습니까?
중풍에 대한 구체적인 예방법을 알려드려 사전에 예방하고 주민 스스로가 올바른 식습관이라든가 운동을 통한 건강 행태 개선으로 자가 건강관리 능력을 배양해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고자 이번 강좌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
보건소는 이외에도 전립선과 관절염, 갱년기 교실 등 지역 자원과 연계한 다양한 한방건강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주민들의 건강관리 실천 능력 함양을 위해 노력할 계획입니다.
환자분을 위해서 딱 아래로 조금 보이고 크게 보이는 거죠. 이런 분이라서 누가 이 사람의 경험하는 분들이 이것 때문에 왔을 겁니다. 이 환자가 이걸 뛰거나 뛰어놓거나 이런 것도 없습니다. 누워있기만 하면 되고요.
CMB 뉴스톡 김병태입니다.
뭘 그냥 갖다 놓으면 돼요. 한 삼십 분.